예배의 중요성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을 것입니다. 예배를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을 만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럴 때일수록 우리는 예배를 더욱더 사모해야 합니다. 고난이 클수록 예배가 강렬해져야 합니다. 우리에게 고통이 밀려올수록 기도는 더 하나님 앞에 필사적으로 강하게 드려야 합니다. 그래야만 우리의 고통을 기도와 예배가 쓸고 지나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것을 다 알지만 막상 고난이 닥치면 우리가 예배의 자리에 뛰어나오는 것이 그리 쉽지 않습니다. 그래도 예배까지 나올 수 있을 정도면 어느 정도 힘이 있는 상황입니다. 즉 다시 말하면 너무 아픈 중환자는 스스로 병원에 갈 수 없고 들것에 실려가야 합니다. 응급실에 자동차가 와서 응급차가 실려가듯이 그렇게 해야 합니다. 그러나 거기까지 가지 않은 상황이라면 스스로 병원에 찾아가듯이 우리는 예배의 자리에 간신히 비틀비틀거리고라도 와야 합니다. 그래야 우리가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예배 자리까지 올 수 없는 사람들은 누군가에게 전화로든 뭐든 요청하셔야 합니다. 심방 와 주십시오. 기도해 주십시오. 저를 예배의 자리에 갈 수 있도록 새벽 예배 때 좀 데려와 주십시오. 뭐 이렇게라도 해야 한다는 거예요. 어, 요즘 저희 교회 청년의 간증입니다. 새벽 예배의 중요성. 안녕하세요. 저는 이십 대 중반의 청년입니다. 제가 새벽 예배를 꾸준히 다니면서 하나님께 받은 은혜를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저와 같은 처지에 있는 누군가가 저의 간증을 듣고 이것을 통해 함께 힘을 얻고 은혜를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저에겐 말기암 환자인 어머니가 살아계십니다. 그동안 오랜 기간 투병 생활을 해오셨지만 끝내 의사가 가망이 없다는 진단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의학적으로 별다른 방법이 없기 때문에 그냥 집에서 모시게 되었습니다. 그동안 어머니는 방사선 치료와 항암 치료를 하면서 어머니가 몸에 통증이 일어나는 빈도가 매우 높아졌습니다. 끝내는 극심한 통증으로 잠들지 못하는 상황도 많이 발생했습니다. 어머니는 옆에서 차마 사람이 눈뜨고 볼 수 없을 지경으로 너무나 고통스러워 하셨습니다. 마약성 진통제도 몸이, 몸에 받지가 않아서 거의 생으로 그 끔찍한 통증을 견뎌야만 했습니다. 마약성 진통제를 드시면 어, 피를 토할 정도로 어머니는 많이 고통스러워하셨고 얼굴엔 고통과 죽음에 대한 공포로 가득 서려 있었습니다.
저는 어머니의 그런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께 기도하기를 차라리 저렇게 사람답지 못하게 살 바에는 어머니를 빨리 천국으로 데려가 달라고 속으로 간절히 빌기도 하였습니다. 저는 어머니를 위해서 새벽에 시간을 정해놓고 작정 기도를 하였습니다. 그러자 한동안 어머니의 통증이 나아졌지만 한 달을 채 채우지 못했습니다. 그러자가, 그러다 저는 또 다시 깊은 절망에 빠지기 시작했습니다. 제가 자주 출석하자 저는 이러, 그렇게 되자 저는 집에서 가까운 교회에 새벽 예배 출석하기 시작했습니다. 제가 새벽 예배 자주 출석하자 목사님과 성도님들이 힘을 합해서 기도를 해주기 시작하였습니다. 목사님과 교회 성도님께 정말 감사한 일이 너무 많습니다. 그러자 어머니에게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새벽 예배에 단 오 일을 참석했는데 어머니가 밤에 잠을 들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한 달이 지나자 일반 진통제로도 버틸 수 없었던 어머니의 통증이 줄어들었습니다. 말 암기 환자로서 이런 일은 정말 기적과 같은 일입니다. 저는 이런 어머니의 변화가 너무나 신기했고 제일 먼저 하나님과 목사님과 저를 위해 기도해 주신 성도님들께 감사했습니다. 객관적으로 보았을 때 저는 믿음이 그리 좋은 사람이 아닙니다. 그저 새벽에 하나님께 나와 간구했을 뿐인데 저에게 이렇게 넘치는 은혜와 위로를 하나님께서 주실 줄은 상상도 하지 못했습니다. 더구나 저는 하나님 앞에서 고개를 들 수가 없는 죄인입니다. 스물다섯 살짜리가 무슨 크나큰 죄라고, 저는 크나큰 죄인인데 하나님께서 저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저희 어머니를 불쌍히 여겨주셔서 참 감사합니다. 하나님은 참 인자하고 사랑이 많은 분이라는 걸 깨닫게 되었습니다. 또한 예배에 엄청난 능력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중약. 저는 하나님께서 예배를 통해 깨어진 인간관계를 회복시켜 주시는 것을 보았습니다. 왜냐하면 이런 환자가 있는 집은 정서적으로 매우 불안하고 우울합니다. 그러다 보면 가족 구성원 간에 굉장히 예민해지고 힘든 환경에 처해지게 됩니다. 그래서 서로 다투고 싸우지 않아도 될 일을 가족끼리 싸우게 되는 일이 비일비재하게 벌어집니다. 그런데 평소 같으면 소리 지르고 싸우는, 싸울 만한, 싸울 법한 일인데도 우리 가정에 그런 싸우는 횟수가 점점 줄어들었다는 것입니다. 저희 어머니처럼 각종 질병에 고통받는 무거운 짐을 진 많은 분들이 계시리라 생각합니다. 그 이럴 때 자포자기하지 마시고 저는 저처럼 새벽 예배 뛰어나오시기를 간곡히 여러분께도 권유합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이 겪고 있는 모든 고난을 다 알고 계십니다. 그 고난을 견딜 수 있는 수준으로 낮춰주시든지 무거운 짐을 하나님께서 대신 지어, 짊어지어 주시는 것을 저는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구하는 것 이상으로 섬세하고 사랑이 많은 하나님을 여러분도 경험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더불어 좋은 목사님과 성도님들을 만나고 그분들과 친해질 수 있는 신앙의 공동체의 신앙생활을 경험할 수 있는 좋은 계기가 될 것입니다. 이 힘든 시국에도 예배를 사모하셔서 사랑이 많은 하나님, 선하신 하나님을 경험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허나 예배를 드릴 수 없는 성도님들은 혼자서라도 빈 예배에 오셔서 기도를 드리시기를 바랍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은혜를 놓치면 안 되니까요. 목사님, 하나님 다음으로 사실 우리 성도님들과 목사님께 너무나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런데 저는 글재주가 그리 좋지가 않아서 제대로 제 마음을 잘 표현 못해서 많이 아쉽습니다. 저는 그렇게 사랑이 많은 성도님들과 목사님들을 만났던 기억이 별로 없는데 저희 교회에 오셔서 우리가 함께 이렇게 기도할 때 그것을 통해 예수님의 사랑을 느꼈다고 이렇게 전하고 있습니다. 목사님과 저를 위해 기도해 주신 권사님들, 하나님께서 저에게 붙여주셨다는 것을 느껴요. 어린애가 붙여주셨다는 말도 어디서 들었어요. 하나님께서 부디 우리 목사님과 권사님께 넘치는 은혜를 부어주셔서 좋은 일이 많이 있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예배는요, 우리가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많은 통로가 있지만 가장 강력한 통로입니다. 예배를 사모하시길 바랍니다. 예배 시간에 앞자리에 앉으시기를 바랍니다. 왜냐하면 앞자리에 앉아서 예배를 드리면 예배 시간에 태도가 달라져요. 뒷자리보다는 앞자리에 앉으세요. 그리고 공부 잘하는 사람도 언제나 앞자리에 앉아서 열심히 뚫어져라 선생님 얼굴을 보거든요. 여러분들도 앞자리에 앉아서 열심히 하나님 앞에 집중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어떤 성도님께서 오늘 저에게 예배 후에 목사님 기도해 주세요. 요즘 밤마다 악한 것들이 남자 여자 뭐 형형각각으로 막 와서 목 조르고 그런데요. 저희 교회는 불교를 믿으시다가 하나님을 믿고 그러신 어르신들이 계세요. 그리고 또 교회를 새벽 예배 안 오시다가 새벽 예배를 이제 저희 교회를 만나서 오시게 되는 어르신들도 계십니다. 또한 다른 교회를 다니시면서 새벽 예배만 가까운, 집에서 가까운 교회를 다니시는 분도 계십니다. 그런데 어찌되었던 오늘 그래서 어떤 분이 기도를 해달라고 그러셔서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그분은 초신자이거든요. 그런데 열심히 말씀을 듣고 동영상 말씀을 듣고 그러다 보니까 말씀이 깊이 깊이 들어가잖아요. 그런데 가족 중에 전부 다 하나님을 믿지는 않아요. 남편은 교회 오시지 않고 혼자만 대표로 교회 오시는 분이 계세요. 근데 그분은 성품이 굉장히 좋으십니다. 지성도 똑똑하시고 이 삶의 경험과 지혜가 굉장히 많으신 어른이세요. 비록 예수님만 늦게 알았고 교회만 늦게 다니셨지 사실은 어, 일반적으로 봤을 때 애지간한 분보다 더 삶의 경우가 반듯하신 분이세요. 그런데 그분이 그래요. 왜 이렇게 밤마다 잠을 못 자게 나를 무엇이 그렇게 괴롭히는지 막 귀신들 같이 남자 여자의 형형 각각 아주 괴롭힌다고 해서 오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나가라 그렇게 대적하라고 그랬어요. 마귀는 우는 사자처럼 여러분을 삼키려고 늘 돌아다니면서 다녀요. 믿는 성도들을 사냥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나가라, 마귀를 대적하라, 그가 떠나가리라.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마귀를 대적할 권세가 있습니다. 그렇게 가위 눌리실 때 예수님의 이름으로 대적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얼마 전에 그 불교 믿으셨다가 또 밤에 저희 교회 새벽 예배 오시면서 밤에 가위 눌리시고 그랬던 할머니분도 계속 새벽 예배 나오셔서 기도받고 그러더니 이제 가위 눌리고 그런 게 없으시대요. 그래서 어, 여러분 하나님을 예수님을 딱 구주로 영접하면 그때부터 어, 물론 기뻐요. 그런데 어느 순간이 되면 또 영적 전쟁, 즉 악한 영과의 또 싸움이 벌어지기도 하거든요. 이렇게 충돌하니까 그럴 때일수록 여러분 어, 기도해 주세요. 그리고 또 대적하고 기도하고 목사님이나 성도님들께 서로서로 연락해서 내가 이런 일이 있습니다. 나를 위해 기도해 주세요. 서로서로 기도해 달라고 요청하는 것은 성도들의 특권이자 의무이, 의무이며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십니다. 하나님은요, 우리가 어린아이처럼 마음을 합해서 기도하는 것을 굉장히 기뻐하세요. 왜냐하면 기도하는 자체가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고 기도하는 자체가 예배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마음을 합해서 서로서로가 서로를 위하여 기도하라, 서로 격려하라, 서로 복종하라, 서로 우애하라, 또 서로 배신하지 말라, 서로 사랑하라, 서로 불쌍히 여겨라. 이것은 우리 신앙 공동체가 서로가 서로에게 할 일입니다. 서로가 서로에게 하지 말아야 될 일은 서로 배신하지 말아라, 서로 욕하지 말아라, 서로 뒤에서 후욕, 험담하지 말아라. 그리고 서로 해야 될 일은 서로 서로 위해서 기도해줘라.
병자들을 위해 기도해주고 서로 아픔을 내놓고 기도하고, 이렇게 신앙 공동체가 든든히 설 수 있는 거는요, 정말 저 교회는 좋은 교회다 좋지 않은 교회다는 어떻게 할 수 있냐면 서로가 서로를 위해서 날마다 기도해줘야 돼요. 나는 기도 제목이 이겁니다. 이걸 위해서 기도해 주세요. 이렇게 기도해야 돼요. 어, 경제적인 것도 사실은 서로 부담 없이 나는 이번 달에 사실 얼마 정도가 필요합니다. 나의 이런 재정을 위해서 기도해 주세요. 서로가 이렇게 재정을 위해서 건강을 위해서 기도해 주고 서로 내놔도 내놓을 수 있는 공동체가 좋죠. 그리고 우리 교회는 이제 교회 목표는 이것입니다. 코로나 끝나면 열 명의 성도가 더 늘어나는 것, 더 젊은 청년들이 퇴촌의 우리 성도들이 이 광주 지방, 하남, 서울에서도 청년들이 소문나서 우리 교회로 오는 것. 이것이 이제 기도 제목이죠. 더 많은 찬양팀들이 우리 교회에 오는 것, 우리 큰빛 선교회에서 어, 더 많은 선교사님들을 후원하는 것, 어, 후원이라는 단어는 섬기는 것, 죄송합니다. 저는 섬기는 것으로 바꾸겠습니다. 섬, 하도 후원 얘기를 많이 들어서. 재정도 섬김입니다. 중보기도도 함께 기도하는 것도 영적인 섬김입니다. 우리가 서로가 서로를 섬길 때 아름다운 공동체가 될 수 있습니다. 서로 겸손할 때, 서로 칭찬할 때 너무나 좋은 공동체가 될 수 있습니다. 아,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배의 중요성에 대해서 우리 청년의 간증을 통해 들었습니다. 여호와를 기뻐하는 것이 우리의 강력한 힘이 됨을 믿습니다. 하나님, 예배드림이 우리의 가장 기쁨이 되게 하옵소서. 아침에도 점심에도 저녁에도 예배드리게 하옵소서. 이슬람은 다섯 번이나 하나님 기도를 한다고 합니다. 그들은 우리처럼 예수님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도 아닌데 하루 다섯 번씩이나 기도를 합니다. 우리는 그것보다 더 열심히 하나님을 공경하며 예배드리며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을 경외하게 하옵소서, 찬양하게 하옵소서, 경배드리게 하옵소서, 기도하게 하옵소서. 이 나라 이 민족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무엇보다 우리나라와 민족을 열방의 독수리가 되게 하시고 말씀 맡은 제 대제사장적 역할을 감당하게 하옵소서. 우리나라가 예배가 끊이지 않게 하옵소서. 일 년 열두 달 삼백육십오 일 기도원이든 교회든 불이 꺼지지 않게 하옵소서. 예배가 꺼지지 않게 하옵소서. 기도가 꺼지지 않게 하옵소서. 산천초목에서 나라와 민족을 위해 기도하는 자들이 날마다 벌떼처럼 일어나게 하옵소서. 한나와 같은 어머니들이여 예수님의 이름으로 일어날지어다. 드보라와 같은 여선지자들이 일어나게 하옵소서. 우리 담임 목사님들, 하나님 남성 목사님들 성령의 기름 부어주옵소서. 나라와 민족의 큰 일꾼 되게 하옵소서. 각 교회마다 지교회마다 하나님 대형교회, 중형교회, 미자립교회, 개척교회, 농어촌교회, 교회마다 각자 주신 사명 감당케 하옵소서. 수출이 증대되게 하옵소서. 우리나라의 경제를 오른손으로 붙잡아 주옵소서. 다시는 육이오와 같은 전쟁이 없게 하옵소서. 복음으로 남북이 통일되게 하옵소서. 북한 공산당들과 김정은도 예수님 믿고 구원받게 하옵소서. 정계, 재계, 교계에 주름잡는 크리스찬 지도자들이 예수님의 이름으로 벌떼처럼 일어나게 하옵소서. 하나님, 문재인 대통령과 내각과 하나님 모든 국회의원과 장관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하나님을 사랑하며 하나님, 하나님의 정의가 이 땅에 쏟아 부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예수님 믿고 모든 사람들이 우리나라와 민족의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 믿고 구원받게 하옵소서. 각 교회에 출석하는 성도님들 한 심령도 빠지지 않고 다 구원받게 하옵소서. 하나님, 이 땅의 우상 숭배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파쇄되게 하시고 우리나라와 민족을 세계 열강의 하나님 강, 경제 강국이 되게 하시고 대기업들을 붙잡아 주시며 수출이 증가되게 하시고 중소기업을 붙잡아 주옵소서. 우리 장로님들의 사업과 기업을 붙잡아 주시고 불경기도 호경기를 누리게 하옵소서. 하나님 기도합니다. 스포츠 선교, 연예인 선교, 미용 선교, 의료 선교, 경찰 선교, 군 선교가 활짝활짝 열리게 하여 주옵소서. 독거노인들에게 먹을 것이 들어가게 하시고 하나님 독거노인 선교가 이루어지며 장애인 선교가 이루어지고 하나님 우리가 할 일이 너무나 많은데 일꾼들을 세워 주시옵소서. 주여, 우리나라와 민족이 과연 하나님을 잘 섬기더니 복받은 나라, 기름진 나라 이스라엘처럼 선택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